안녕하십니까, 주식빗자루 티비입니다. 유월 오일 토요일 즐거운 주말 시간 되고 계시죠? 어, 방송에 앞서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어제 저녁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또는 이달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 후보 삼 선을 준비해 봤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관심사는 대박 종목, 급등 종목이시죠. 아, 하지만 급등이 나오고 대박이 나와도 매도 타점을 모르시면 수익을 내실 수는 없어요. 욕심을 버리시고 항상 목표, 목표가를 세우고 대응을 하셔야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소개해드릴 종목은 자동차 부품주 한 종목과 통신장비 업종 두 종목입니다. 어, 왜 바이오도 아니고 이쪽 업종이냐 하시겠지만 충분히 지금 시기와 잘 맞아 떨어지는 업종으로 어, 지난 한 주 자동차 업종과 통신장비 업종에서 상한가 나온 종목들이 많이 있었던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소형주들 중에서 어, 나오고 있었죠. 지금 장세가 이제 중소형주 위주이기 때문에 어, 대형주는 어, 한 일주일 정도 어, 지나면 대형주로 또 섹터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기도 하고요. 어, 실적이 좋지 않은 회사도 어, 중소형주에서 이제 상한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장세가. 어, 지난 금요일도 소형주 자동차 부품 업체인 세동이 상한가가 나왔죠. 어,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세동 자동차 업종인데요. 자동차 부품주 업종인데 이렇게 상한가 나온 거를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예, 그렇게 그다지 좋지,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음, 차트를 보면. 그런데도 이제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이제 디젠스, 디젠스 종목도 이제 상한가가 나와, 그러니까 상한가까지 올랐다가 예, 약간 풀려서 마감이 되었는데요. 이 디젠스도 마찬가지로, 음, 이 디젠스는 조금 전에 봤던 그 세동보다는, 어, 차트, 차트적으로는 세동보단 낫다. 근데 이게 차트 왜 낫냐? 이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타 왔기 때문에 세동보다는 낫다. 차트적으로 볼 때. 그래서 이것도, 어, 시총도 작아요. 어, 실적이 그, 실적은 그다지 좋은 업, 업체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세동과 디젠스가 사-, 이렇게 상한가까지 나오고 했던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제가 지금 바로 이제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유니테크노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이시죠? 유니테크노 지금 차트가 보이는데, 이 유니테크노 이 동사는 천구백구십삼 년 이제 팔월에 대성 유니테크노를 설립을 해서 이천 년 칠월 주 유니테크노로 이제 법인 전환이 되어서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하였습니다.
어, 자동차 엔진 powertrain용 음, 플라스틱 사출품, 자동차용 전장품의 플라스틱 부품 및 조립, 전동식 power steering wheel의 핵심 부품인 모터의 일부 부품 생산 및 조립의 사업을 영위하는 제조업체입니다. 어, 전동식 power steering wheel, 그러니까 이피에스라고 그러죠. 이 모터는 기존 이제 유압 장비에서 모터류로, 모터류로 급속히 전환이 돼 대부분의 이제 승용 차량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내 승용차는 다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동사에서는 이제 아우디용 배터리 셀 케이스를 양산 중이기도 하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이노텍, 에스엔티 모티브, 코렌스 등을 이제 고객사로 두고 있고, 전기차, 전장화 부품 전문 기업이기도 합니다. 어, 주로 이제 설명드린 대로 모터 부품과 배터리 케이스를 생산을 하는데요. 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시총이 천육백사십일억입니다. 천육백사십일억, 그리고 이제 유통 주식수가, 어, 총 주식수는 이제 이천삼백육십만 오천오백구십 주인데요. 여기에 이제 유동, 유통되는 이제 주식수는 칠백오십삼만 칠천백오십사 주밖에 안 돼요. 어, 나머지는 모두 최대 주주들 소유입니다. 그만큼 이제 지분율이 높죠. 어, 지분율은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예, 지금 이자영 대표이사거든요. 최대 주주 본인 특별관계자 해가지고, 어, 이자영 대표이사가 육십육 점 사칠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천오백육십구만 주. 상당히 많이, 어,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어, 이 또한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일 년 수익률이 이 위에 보시면, 음, 일 년 수익률이 이십삼 점 팔사 퍼센트밖에 되질 않고요. 그렇다고 이제 육 개월 수익률도 이십육 점 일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삼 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죠. 이게 이제 주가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이달 들어 이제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오르지 않은 주식이에요. 그리고 이 회사의 그 재무 상태를 보시면, 어, 이 회사 이제 유비쿼스, 유, 유비티, 유, 유니테크노 이 재무 상태를 보시면은요, 음, 실적도, 어, 매출도 잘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게 전년 동기 이천 년 삼월 기준이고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올해, 어, 삼월 기준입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
음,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어, 매출 총 이익이나 영업이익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해가지고, 어, 늘고 있죠. 상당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익도, 어, 전년 동기 대비 해가지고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우수업체이기도 하죠. 이제 지난해에도 이제 수익이 난 이렇게 보시면 회사이기도 하면서 올해 일 분기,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 계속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영업이익도 지난해와 비교해도 이제 잘 나오고, 어, 모든 이제 당기순이익도 잘 나오고 있는 걸 확인을 하셨죠. 회사 재무 상태도, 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부채 대비해 갖고, 어, 자본 총계를 보시면 이제 자본 총, 자본 대비해 갖고 부채 비율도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어, 이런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제 국내 경쟁사로는 이제 모두 자동차 부품업인데, 이 국내 경쟁사에 비해서도 상당히 예, 실적이 좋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국내 경쟁사로는 인지컨트롤스, 삼보모터스, 트루윈 등이 있는데, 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주가는 다 비슷해. 인지컨트롤스는 이제 시총이, 어, 좀 큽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제 주가가, 어, 동사보다 좀 높죠. 근데 이제 삼보모터스나 트루윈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비슷하죠. 시총도 비슷비슷하고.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영업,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에요. 그죠? 다 마이너스, 예, 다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유니테크노는 흑자를 보고 있어요. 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다, 어, 인지컨트롤스 적자 전환, 그리고 삼보모터스 적자, 어, 흑, 흑자 전환, 그리고, 어, 트루윈도 흑자 전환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유니테크노만 유일하게 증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경쟁사보다도 재무상태도 월등히 좋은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경쟁사는 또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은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어, 자본보다 부채가 더 많아요. 자본보다 부채가. 그쵸? 근데 여기는 자본보다 부채가 적죠. 유니테크노는. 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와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상장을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와 이제 이천, 어, 올해 이월에 이제 무상증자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이제 유상증자 한 번 없이 이천십육 년 상장 이후 오 년 사이에 두 번이나 무상증자를 실시한 회사는 많이 볼 수 있는 회사는 아닙니다. 어, 이제 이렇게 뭐 재무 확인을 하셨으니까 이제 차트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바닥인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어, 아까 디젠스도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십일 선 위에서, 백이십일, 백이십일 선 위에서 이제 상한가를 이제 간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 유니테크노도 예, 백이십, 백이십일 선 위에 올라타면, 어, 지금 현재 오일선, 십일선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여기 보시면 오일선과 이제 십일선, 이십일선, 음, 이 이평선이 육십일선까지 이평선이 모두 따라 올라오게 되어 있고 정배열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밑에서는, 예, 배열이 되어 맞춰, 배열이 되어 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요 위에로만 올라와 준다면 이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신호가 되겠고요. 예, 보시면 이제 연봉을, 어, 보셔도 크게, 예, 오르지 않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게 상장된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자고요. 여기 보면 이천십칠 년도에 무상증자, 예, 그리고 올해 이월에 무상증자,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주봉을 보시면 이게 월봉도 마찬가지고, 예, 월봉도 지금 이제, 예, 이번 달에 상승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주봉도 마찬가지로, 예, 상당히 보기 좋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십 주선만, 이십 주선만 올라탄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 예, 시세를 한번 줄 수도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아, 이 종목이, 어, 유니테크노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음, 두 번째 종목으로는 이제 유비쿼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유비쿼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유비쿼스라는 종목도 이제 네트워크 통신장보, 통신장비 업종인데, 어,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을 이제 분할 기일로 하여서 이제 주식회사 유비쿼스 홀딩스에서 인적 분할이 되어 갖고 나온 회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한국거래소가 이제 개설한 코스닥 시장에 재상장이 된 거고요. 그러니까 업계의 필수 요소들을 충분히 만족시키고 국내 통신사업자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회사로, 어, 안정적인 매출처를 또 확보하고 있고, 국내 최초 테라급 대용량 스위치 파이브지 솔루션 상용화를 통해 유무선 네트워크 솔루션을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사 역시 이제 이 시총이, 동사도 마찬가지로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천이백구십억. 예, 마찬가지로 이제 총 주식수도 천, 천만 주, 천이십사만 오천칠백육 주. 거기에 유동 주식수가 이제 오백구십구만 팔천육백칠십사 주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자산운용사에서 보유하고, <clears throat> 보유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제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음, 별도, 어, 매출 기준 매출액은 이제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 이 회사에 대한 그 재무제표를 확인을 해 보셔도, 재무제표를 확인을 해 보셔도요. 유비쿼스 맞죠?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이제 매출액은 이제 전, 지난해 동기 대비해 갖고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 그러니까 영업이익도 이제 오십이, 오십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하고 당기순이익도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요거는, 음, 이번 분기, 이번 분기, 예, 분기 보고서, 분기 보고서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지난해 매출, 지난해 매출 대비, 어, 연결 기준입니다. 연결 기준. 예, 요거는 이제 분, 분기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지난해 연결 기준 대비해서 또 이제 부-, 요번에 분기 보고서 나온 부분이 이렇게 또 매출이 늘고, 매출이 늘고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고 그 당기순이익도 증가를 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파이브지 이동통신 상용화로 이제 필요한 데이터 용량이 대폭 이제 상향도 되고, 유에이치디 오티티 서비스 및 다양한 스마트 기기 확대로 인터넷, 인터넷, 인터넷 인프라 고도화가 필요한 상황으로 이제 투자와 개발을 계속 수행을 하고 있으면서요. 이제 동사도 이제 고객과 긴밀한 협의를 통한 이제 수요 예측으로 이제 자재의 선 확보 또 추진함으로써 이제 완제품의 납기 요구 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특히, 음, 트래픽 증가에 대비한 대용량 테라급 스위치, 이제 사 테라급, 이 테라급을 개발을 해서 통신사업자에게 공급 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국내 이제 네트워크 제조업체가 이제 높은 기술 장벽 때문에 진입하지 못하였던 오, 음, 데이터 센터 이제 스위치 시장 진입을 위한 티오알이라고 하죠. 이제 top of rack. 그러니까 티오알급 엘쓰리 스위치 및 집선 스위치 등을 개발을 해서 상용 서비스 중에 있다고 합니다. 좀 어려운, 어, 단어들인데요. 어, 여러분들은, 어, 크게, 어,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오티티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동사는 계속 수혜받을 수 있는 회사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어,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경쟁사가 있을 건데요. 이 경쟁사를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웨이브 일렉트로, 삼지전자, 휴니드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보신 회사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경쟁사들에 비해서 이 유비쿼스도 재무가 튼튼하고요. 어, 지속적으로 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시가총액들은 이제, 어, 삼지전자하고 비슷하고요. 웨이브 일렉트로나 유니드에 비해서는 높죠. 한 천억 원가량 높, 높는 거를 이제 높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이 부채와 자본 총계, 이제 부채와 자본이라는 얘기죠. 여기 보시면, 예, 상당히 안정적이죠. 부채 비, 예, 부채 대비해서 자본이 월등하게 많은 거를. 이 부채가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본에. 아, 오 퍼센트는, 오 퍼센트는 아니, 어, 오 퍼센트는 아니고요. 어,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부채가 그만큼 작다는 얘기입니다. 예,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매출액도 여기 보시면, 예, 제일 많죠. 예, 이렇게 보시면 계속 이익을 내는 회사고, 그러니까 적자, 예, 적자 지속, 그리고 이렇게, 예, 이 다른 경쟁사들보다도 월등히 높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당 그 순이익도 그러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이 유비쿼스가. 제가 한번 이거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지난 그 사월 달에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 이제 삼백이십 원이 나온 거를 이제 삼백이십, 지난해에 삼백이십 원이었는데 이 삼백이십 원을 배당을 했어요. 현금 배당을 주당. 고배당이요. 고배당인 거죠. 고배당. 그리고 그러니까 올해는, 올해는 지금 현재로는, 지금 현재 이 분기보고서 상으로는 육백구십칠 원입니다. 주당, 기본 주당 순이익이. 그러면 내년에도 올해보다 배당금이 더 많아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이 유비쿼스의 또 이제 차트를 한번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백이십일 선 이제 위로 올라타기 위해서 올라탄, 이제 올라탄 거로 보이죠. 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제 이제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백이십, 백이십일 선 위로, 어, 안착이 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바닥을, 어, 바닥을 탈피를 하고, 예, 바닥을 탈피를 하고 올라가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제가 먼저 소개를 시켜드린 음, 유니테크노하고 이제 차트가, 아, 비슷하죠. 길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이평선만 확인을 해 보시면 되세요. 여기도 오일선, 십일선, 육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정배열이 되어 가고 만들어지고 가고 있는, 어, 그런 차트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 주면 이십일선은, 예, 육십일선 위로 올라와 주겠죠. 그래야 이제 정배열이 맞춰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다른 이게 올라가 주면 이게 주가가 우상향을 하면서 올라가 주든 급등을 해서 올라가 주든 그러면 이 정배열은 맞춰지게 돼 있습니다. 어, 급등이 나올 수, 이 종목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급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어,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등보다 우상향하면서 오래 상승하는 게 안정적으로 더 수익을 오래도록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다 급등 나오는 거고요. 어, 마지막 종목은 이제 같은 통신 장비 업종인데요. 어, 광섬유 융착 접속기를 제조 생산하는 회사 이노 인스트루먼트입니다. 네, 이쯤 되면 이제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노 인스트루먼트도 코스닥 시장 이제 상장을 위해서 음, 엔에이치 기업 인수 목적 오 호 주식회사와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팔일 합병 계약을 체결을 해서, 어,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오일 합병 등기 완료를 한 회사로 이렇게 코스닥 상장 등록이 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동사의 주요 제품이 이제 광섬유 융착 접속기는요, 광학 전자기술과 이제 고도 정밀기기를 결합하는 하이테크 장비라고 하거든요. 동사는 이제 세계 시장에 광섬유 융착 접속기, 광섬유 절단기 등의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또한 이제 신규 사업을 또 하고 있는데요. 이차전지 산업 계측기, 이차전지 산업 계측기라는 얘기입니다. 음, 이차 그 산업 계측기 등은, 어, 양산 체계를 갖추고 이제 글로벌 유수의 이제 전장 기업에서 성능 검증을 이제 진행 중이고요. 그러니까 파이브지 에스에이 제품 또는 이제 국내 통신사의 고객을 대상으로 레퍼런스를 이제 발굴을 해, 하는 등 이제 새로운 먹거리를 늘, 늘리기 위해 이제 회사도 노력을 계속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그 이노 인스트루먼트 대표죠. 이제 대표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관계자가 현 추세로 볼 때 이제 올해 이 분기 역시 무난하게 일 분기 대비 성장한 매출과 이제 개선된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도 합니다. 아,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요, 어, 여러분들이, 어, 뭐 검색, 검색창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아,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총이, 어, 작죠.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시총이 구백사십오억입니다. 예, 주식수가 이제 사천만 주, 사천이십팔만 삼천백사십 주로 유, 유동 주식수는 이천칠백구십만 칠천사백육십삼 주가 되겠고요. 이 또한 나머지 주식은 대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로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봉일 외, 예, 최대 주주가 이렇게 갖고 있는 겁니다. 지분율이 삼십 점 칠이 퍼센트죠. 칠 퍼센트로 확인이 되죠. 어, 최종 변동이 이제 이월 이십오일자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 이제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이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이제 감소를 했지만 영업이익은 이제 흑자 전환이 되었고요. 광섬유 보급이 이제 증가함에 따라서 <clears throat> 광섬유를 연결하고, 어, 유지보수하여야 하는 이제 서비스 수요가 느-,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하고요. 이제 미국 시장에서도 메이저 통신 사업체와 이제 대규모 납품 계약도 맺는 등 이제 성장을 지속할 발판을 마련 중인 회사로, 음, 지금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자본 대비 이 회사도 자본 대비 부채율이요 상당히 낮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자본, 자본 대비 이제 부채율 이렇게 낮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음, 자본 총계가, 예, 자본 총계가 팔, 팔천억, 이제 팔백억, 팔백억에 비해서 부채는 삼십칠억입니다. 예, 부채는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 지금 이제 일 분기 매출이거든요. 일 분기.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어, 매출은 줄고 영업이익은 손실이 났지만 영업 그 기타 이제 또 당기 순이익은 오히려 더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차이는 뭐냐면 매출이 적은 반면에, 어, 매출이, 매출이 적은 반면에 판매비와 관리비가 많이 나간 거죠. 어, 매출은 육억 팔천구백이고 매출 원가는 오억 이천오백인데, 그러니까 매출 총이익은 일억 육천삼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가 육억 사천사백만 원이 지출이 되다 보니 영업이익은 손실이 난 거죠. 사억 팔천만 원 정도. 하지만 당기순이익이 늘어난 거는 이제 기타 수익, 기타 수익과 이제 기타 비용, 이제 금융 수익도 있고 금융 비용 이런 게 늘어나면서, 예, 이런 게 늘어나고 하면서 이제 당기 순이익이 이십일억이 된 거죠. 그러니까 매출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출액은 어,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해 갖고, 어, 작년 십이월, 그러니까 매출액은 일 점 팔 퍼센트 감소를 했는데 이제 영업이익은 다시 이제 흑자 전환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그거는 또 다시 확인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죠. 음. 그러니까 회사에 이제 돈이, 돈이 쌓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그러니까 이 종목도 차트를 보시면, 어, 주봉이 보시면 일봉으로 이렇게 보셔도, 어, 이제 장기 이평선 올라탔죠. 사백, 사백, 사백팔십일 선은 이제 올라탔는데 여기에서 이제 백이십일 선까지 같이 올라탔습니다. 어, 계속 이제 바닥을 탈피하고 올라오는, 올라왔던 모습이죠. 음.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이제 계속, 어, 다른 앞에 유비쿼스나 유니테크노에 비해서는 차트는 좀 안정이 돼 있습니다. 어, 수렴이 되어 가고 있고요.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제 바닥을 완전히 탈출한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종목도, 어, 일봉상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금주 내에 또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연봉을 한번 볼까요? 오르지 않았습니다. 연봉 보세요. 상장 이후로 이천십육 년도 상장 이후로, 예, 계속 하락을 했는데 올해 이제 오르지 않고 이제 지금 시작이라는 단계예요. 이제 시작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월봉도 바닥이죠. 월봉도 바닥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뭐 유상증자는 뭐 이미 지난해에 다 끝났기 때문에, 지난해 초에 다 끝났기 때문에 추가로 아직 유상증자를 한다는, 음, 얘기도 없고, 예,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유상증자를 바로 당장 한다고 해도 그거는, 어, 두 달, 두 달 정도는 더 걸립니다. 지금 당장 한다고 해도. 그리고 주봉도 보시면 이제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죠. 여기에 보셔도. 음.
주봉을 딱 보면 상당히 안정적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육십 주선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다 이제 수렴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어, 이제 꿈틀대고 올라오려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봉입니다. 예, 이렇게 어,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만 남았고요. 어, 제가 말씀드릴 건 모두 함축해서 짧은 시간 내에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휴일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한번 이 종목들에 대해서 찾아보시고 공부를 해보시고 매매 판단이 정확히 쓰시면 월요일부터 투자자가 한번 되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 지금까지 주식빗자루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